자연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고요. 극대가 되는 x포인트를 에이엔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방정식인데 이 에프엑스 그래프랑 에프에이엔이 만나는 교점 중 에이엔이 아닌 놈을 비엔이라고 할 때 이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일단 극대 얘기 나왔으니까 얘를 전개한 다음에 한번 미분 쳐보자. 이거 전개 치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엔 제곱 플러스 n x제곱, 그 다음에 얘가 삼 엔 세제곱 x 이렇게 되겠지? 그럼 미분 치면 f prime x는 얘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삼 엔 제곱 플러스 n x가 되고 여기가 삼 엔 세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에프엑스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보자. x축과 만나는 포인트가 영하고 n하고 삼 엔 제곱이죠? 그러면 이렇게 x축 그리고 요 정도로 그리면 되겠다. 누구를? 에프엑스를. 그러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n이고 바로 요 포인트가 가장 큰 삼 엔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극대값은 여기서 갔잖아. 요 x좌표가 뭐야? 에이엔이 되고 요렇게 x축과 평행한 선을 그으면 요게 바로 y는 바로 뭐가 되겠어? 에프에이엔이 되는데 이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 중 에이엔이 아닌 놈을 요 놈을 뭐라 그랬어? 비엔이라고 했잖아. 여기까지 충분히 따라오지. 그러면 여기 에이엔 보이고 여기 비엔 보이네. 그러면 이 극소를 갖는 포인트도요, 얼마든지 이 이 대 일 비율 관계에 의해서 에이엔과 비엔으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겠지? 한번 표현해 볼까? 그럼 얘가 삼분의 곱하면 에이엔 곱하면 두 배의 비엔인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자는 게 바로 에이엔 곱하기 비엔이죠. 물론 에이엔, 비엔을 따로 구할 수 있지만 곱한 놈을 한꺼번에 구한다면 더 나이스한 풀이가 될 수 있겠지? 그러면 이 둘을 한번 곱해보자. 곱하면 분명히 에이엔, 비엔 보여 안 보여? 자, 곱해보자. 그럼 얘가 삼분의 둘이 곱하는 거니까 얘가 에이엔의 제곱되고 플러스 곱하면 두 배 에이엔, 비엔이 되고요. 그게 두 근의 곱이기 때문에 얘가 뭐 되겠어? 당연히 n 세제곱이 되겠지. 따라와. 그리고 삼 요로 곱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는 극한값은 n세제곱분의 an, bn인 거니까 양변을 한번 n세제곱으로 나눠줘 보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가 n세제곱분의 얘가 an의 제곱되고, 요거 이 앞으로 뺄게. 그 다음에 n세제곱분의 얘가 an, bn이 되고, 이거 n세제곱 나눠주면 얼마 되겠어? 얘가 삼 되겠죠? 그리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는데, 그러면 내가 이 극한값을 알면은 너도 충분히 구할 수 있겠네? 그치? 그럼 봐봐. 일단 an이란 놈은 영하고 어디 사이에 있어? n 사이에 있는데 얘를 한번 제곱해보자. 그러면 얘가 제곱, 제곱 되겠지. 그리고 n세제곱으로 나눠줘보자. 그러면 n세제곱 나눠주고 n세제곱 나눠주고 n세제곱 나눠준 다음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너도 영이고 너도 영이니까 당연히 샌드위치 정리해서 너도 영으로 갈 수밖에 없겠지? 따라서 요놈의 그 값은 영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삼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럼 얘 극한값 얼마야? 이분의 삼이 되겠지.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이 삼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요, p 더하기 큰 거니까 얼마 되겠어? 바로 오가 되겠지, 그치?